이번 영상은 지난주에 예고한 대로 종가 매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종가 매매는 장이 마무리될 때 여러가지 조건을 보고 종목을 선정해서 다음날 시초에 승부를 내는 전략입니다. 상황에 따라 좀 더 보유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보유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빠르게 수익을 챙기는 매매 방식이죠. 짧은 시간 안에 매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매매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직장인분들 중에 종가 매매 고수분들은 꾸준히 엄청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죠. 칠월 십구일에 주력 채널인 황금개미의 종가 베팅 강의 전 미리 말씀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업로드한 영상인데요. 펩트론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종가 매매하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다음 영업일에 반드시 수익을 내고 나올 자리가 만들어진다 라고 예고를 했었는데 일단 당시 영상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주식 장마감 칠 분 전인데요. 칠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칠월 이십이일에 종가 베팅 매매법을 촬영할 건데 이 적절한 종목이 나와서 미리 말씀드려 놓으려고 급하게 좀 찍게 됐습니다. 어, 종목은 펩트론이고요. 지금 일봉 차트 보고 있습니다. 월요일에 설명드릴 거니까 왜 이게 종가 베팅하기 좋은지는 그때 말씀드릴게요. 이 모양 기억하세요. 분봉 보겠습니다. 자, 분봉에 제가 지금 여기 시가에 시가가 육만 천사백 원인데 그 언저리에 제가 선을 그어놨어요. 파란색 선으로 보이시죠? 이 선. 자, 이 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는데 지금 한번 빵 올라가고 나서 어, 매수세가 들어온 걸 계속 지켜지면서 우상향하면서 마무리하려는 모습이죠. 이거는 거의 반드시 종가에 매수를 해놓으시면 월요일에 수익 보고 나올 자리가 생깁니다. 네, 오늘 펩트론의 주가를 보면 정확히 장 초반에 새로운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말씀드렸던 대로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거의 종가 매매를 하기에 교과서적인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종가 부근에 진입한 매매자들이 많았을 겁니다. 이런 경우 다음 영업일 장 초반에 수익 구간이 나오면 곧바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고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뒤를 보면은 전 영업일 종가였던 팔만 천 원이 저항선이 되면서 부딪히다가 오후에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는 저지바가 형성이 됐어요. 이거는 펩트론이 워낙 최근에 시장에서 관심을 크게 받았던 종목이어서 버텨준 것도 있습니다. 다른 종목이었다면 매물 출회되면서 아예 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종가 매매는 보유기간이 짧아야 한다는 겁니다. 수익 구간에서 미련 없이 털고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고수와 초보의 영역이 좀 나뉘는데요. 금액이 큰 매매자들은 삼, 사 퍼센트만 수익이 나와줘도 최소 몇백만 원 이상이니까 약익절이 습관화되어 있는데 초보분들은 아무래도 시드가 작다 보니 더 가지 않을까라고 욕심을 내기 때문에 크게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초보일 때는 종가 매매를 하는 경우도 거의 없지만 한다고 해도 이렇게 예상한 대로 초반에 상승하면 흥분을 해서 주가가 빠졌을 때 빨리 손절을 절대 못합니다. 초보일 때 이게 가능하면 그거는 주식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보통은 인정 못하고 버티다가 일, 이 퍼센트 손절할 수 있는 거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가서 손절합니다. 저는 펩트론이 장 초반에 수익 구간이 나올 거라는 확신은 있었지만 이렇게 좀 강의하기 좋은 흐름이 나올 것까지는 예상을 못했거든요. 근데 아주 딱 설명드리기에 좋은 흐름이 나온 겁니다. 종가 매매할 때는 보유기간을 줄이고 웬만하면 수익이 나와줬을 때 이런 구간에서 최대한 빨리 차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상과 다른 흐름으로 이게 시초가에서 떨어지면서 아예 하락을 해버리면 다시 올라갈 거라는 기대를 버리고 시초가에서 내려가면 빨리 손절을 해야 돼요. 손절한 이후에 이게 다시 올라가더라도 그때까지 보유한 사람보다 손절한 이후에 아쉬워하지 않는 사람이 훨씬 고수입니다. 이것만 철저하게 지킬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라면 종가 매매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걸 꼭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종가 매매에 대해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종가 매매는 스타일에 따라 매매 시간이 조금씩 다릅니다. 첫 번째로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보통 두 시쯤부터 종목을 찾기 시작하고 적합한 종목이 나오면 세 시에서 세 시 이십 분 사이에 동시호가 전에 매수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동시호가와 시간이 단일가 매매에서 몇 프로라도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소폭 상승을 하면 그만큼 먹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확신이 있는 종목일 경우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장마감 동시호가나 시간외 종가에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장마감 동시호가는 세 시 이십 분부터 십 분 동안 매수 매도 주문을 받은 뒤에 장이 마감되는 세 시 삼십 분에 거래를 일괄 체결시키고 이 가격이 당일의 종가로 결정됩니다. 장후 시간외 종가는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사십 분까지 이십 분간 주문 접수를 받고 세 시 사십 분에서 네 시 사이에 거래가 체결됩니다. 말 그대로 종가에 매수하는 건데 끝까지 주가의 움직임을 지켜보다가 매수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장 마감까지 주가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것이 유의미한 이유는 장 마감이 가까워졌을 때 갑자기 들어 올려진 주가는 다음날 장 시작 후에 바로 빠질 확률이 꽤 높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 경험상 분봉 차트로 봤을 때 시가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며 마무리되는 것이 가장 좋은 흐름입니다. 매수세가 한번 훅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상승이 깨지지 않으면서 버티다가 마무리되는 게 이상적이에요. 장 마감 직전에 상승이 급격하게 나오면 이게 사람 심리상 오를 만큼 올랐으니 변동성이 큰 장 초반에 빨리 팔아야겠다 라는 심리가 강해지면서 오히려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시간 외에서 상한가 간 종목이 다음날 장이 시작되면 훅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비슷한 맥락입니다. 예를 들어서 음, 솔루스 첨단 소재 요거를 제가 이전에 영상 찍을 때 검색식에 나왔었던 종목인데, 네, 이날 봤어요. 칠월 일일에 이날 칠월 일일 이 장대 양봉에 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보고 뭐 유의미하다, 좋은 흐름이다 이런 얘기를 전혀 안 했거든요. 평소에 제가 신고가 돌파한 종목, 장대 양봉 이런 거 다 좋은 매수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심지어 이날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털었어요. 근데 왜 말을 안 했냐? 자, 칠월 일일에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칠월 일일에 분봉을 보면 일단은 이 시초가를 깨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좀 급격하게 상승 하락이 왔다 갔다가 했었죠. 후반을 보면은 매물이 출회됐다가 갑자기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끝이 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다음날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직접 한번 보세요. 이렇게 후반에 확 들어 올려진 종목이 다음날 빠지는 게 많은지 올라가는 게 많은지, 올라가는 게 없다는 게 아니라 빠지는 게 압도적으로 많다는 겁니다. 자, 펩트론 분봉을 다시 한번 볼게요. 펩트론 분봉을 다시 한번 보면, 자, 펩트론 분봉을 보면, 자, 장 초반에 이 시가가 깨지지 않고 들어 올려진 주가가 계속 유지가 되죠. 한번 상승한 게 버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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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상승을 점진적으로 하다가 여기서 계속 버텨주는 게 나오고 여기서도 쭉 들어 올려진 게 버텨주면서 끝나잖아요. 이런 미묘한 차이를 좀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이거는 뭐 최대한 말로 설명드린다고 드렸지만 경험을 많이 해보셔야 감이 옵니다. 이게 내일 갈 자리가 있냐 없냐 이런 감이 좀 많이 해보셔야 오는 거예요. 조금 정리를 해보면 칼 같은 익절과 손절을 해야 된다. 급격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정신없이 움직이다가 장마감에 가까웠을 때 급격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오히려 적합한 종목이 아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지와 저항에서 호가의 심리적 의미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듣고 보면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 트렌드를 파악하시는 게 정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모든 걸 한 방에 설명드릴 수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자, 칠월 십팔일에 업로드한 조건 검색식 성과 공개 영상에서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흐름이 좋다. 구천 원 선을 뚫고 올라갈 경우 만 원 선에서 저항을 받겠지만 큰 상승이 한두 번 더 나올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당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 검색을 해보면 지금 화성밸브, 넥스틸, 갤럭시아 머니트리, 피코그램, 샤페론 이렇게 잡히는데, 네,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이전에 완전히 급락이 시작된 시점인 이 구천 원 선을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만원 선에서 저항을 아마 받겠지만 강한 상승이 한두 번 더 나올 여지가 있습니다. 네, 이후 칠월 이십일 오늘 예고한 대로 큰 상승이 나왔고요. 만원 선에서 저항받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구천구백칠십 원, 만원 직전에서 저항을 받고 마무리한 모습이죠. 만원, 십만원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호가 단위를 round figure라고 합니다. 인간은 심리적으로 이런 딱 떨어지는 가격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round figure 가격은 심리적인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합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도 보신 것처럼 이게 구천 원을 돌파해서 구천 원을 돌파해서 올라갔을 때 시장 참여자들은 이거 만 원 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만 원에 가까워질수록 매수 심리가 계속 자극됩니다. 이때 round figure 가격인 만 원에 도달을 할 때쯤이 되면 자연스럽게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고 계속 저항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만 원 선이 깨지고 이게 지지선으로 바뀐다. 이 선이 지지선으로 바뀐다. 그러면 굉장히 의미 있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그런 시기가 오면 갤럭시아 머니트리 매매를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노려봐야겠죠. 제가 검색식에 포착된 여러 종목 중에서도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딱 짚은 결정적인 이유가 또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집중력을 확 올려주셔야 됩니다. 너무 집중하시다 보면 또 구독, 좋아요 까먹으셔서 제 영상을 또 못 보실 수도 있잖아요. 일단 지금까지 도움되는 정보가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조심스럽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모든 강의뿐만 아니라 멤버십 내용들도 저희 구독자분들은 매일 쉽게 무료로 복습하고 계신데 새로운 시청자분들도 혜택을 누리실 수 있도록 특별한 선물 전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자산을 늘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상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개인 투자자는 찾아보기가 힘들죠. 저는 투자의 세계에 오랫동안 몸담아 오면서 비교적 똑똑한 분들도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가 올바른 교육의 부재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은 계속 늘고 있는 지금 인생 후반기에 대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투자를 통해 안전하게 꾸준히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직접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날마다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최선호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 일일 장 초반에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부터 급등한 이후로 칠월 동안 강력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칠월 이일에 공유된 한국석유도 마찬가지로 당일 상승 이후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졌고요. 칠월 삼일 공유된 종목인 한중엔씨에스 역시 당일 상한가 근접 이후 칠월 십일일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팔월 일일엔 케이비아이 메탈, 팔월 이일엔 수젠텍이 장시작 직후에 공유되었는데요. 이 두 종목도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기분 좋게 팔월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공유되는 종목들이 매일 무조건 폭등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만 분 이상의 구독자분들이 지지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매매를 하고 계시지 않더라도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공부에 도움되는 주요 뉴스, 주도 테마 관련주, 모멘텀 등을 상세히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연습 단계이신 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시면 실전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 참가 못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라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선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죠. 자, 일육팔팔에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전자책을 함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건 검색식의 설정법과 기타 실전 매매에 활용하는 모든 노하우들이 담긴 책입니다. 영상에 미처 담지 못했던 아주 기초적인 내용까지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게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전자책 공유는 계속 무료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영상 보신 지금 꼭 참여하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최근 장을 가장 들썩이게 했던 이슈 중 하나는 단연 트럼프인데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코인 관련주인데 공개적으로 이미 여러 번 암호화폐에 대한 우호적 입장을 밝힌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높아질수록 가장 민감하게 움직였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움직일 만한 근거가 명확했기 때문에 제가 콕 짚어서 언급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시장을 이끄는 테마의 주도주에 해당하는 종목을 선정하는 거는 종가 매매를 할 때도, 시가 매매를 할 때도, 돌파 매매를 할 때도 중요합니다. 단타 매매를 하는 시장 참여자라면 거의 절대적인 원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초중급자 단계에서는 시장 주도 테마의 주도주를 모르겠을 때는 매매를 아예 안 하는 것이 낫습니다. 나중에 자기만의 매매 스타일이 확립되고 안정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때 이제 특징주도 매매해보고 하는 거죠. 앞서 보여드렸던 펩트론도 최근 비만 치료제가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주도 테마 중 하나였고 펩트론이 대장주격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제가 확신을 가지고 예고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시장 트렌드의 흐름이 다른 테마로 넘어갈 수도 있고 악재가 생길 수도 있고 경우의 수는 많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꼭 함께 보면서 움직일 때 빨리 움직여주는 종목을 고르고 최대한 보유기간을 줄여서 리스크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단타 매매의 디폴트는 종목을 보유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가 매매 종목을 선정할 때는 전고가를 돌파한 종목이 좋습니다. 기간이 긴 고점일수록 의미가 있고 역사적 신고가라면 가장 좋은 신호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분봉상 급격한 움직임보다는 점진적으로 상승을 지켜주면서 우상향을 그리며 마무리되는 종목이 좋습니다. 장마감 직전에 급등한 종목, 마감 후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찍은 종목은 오히려 적합하지가 않고 보유 중일 경우 다음날 장 시작 후 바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지지와 저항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주가의 round figure 가격에 대해서 기억하시고 보유 중인 종목이 round figure 가격에 도달하기 전 일 차적으로 매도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round figure 가격이 만 원일 경우 구천구백오십 원에서 구천구백팔십 원 사이에 일 차적으로 정리하는 편입니다. 네 번째, 시장을 이끄는 테마의 주도주일 경우 확률이 높습니다. 종목을 선정할 때 늘 현재 시점의 시장 트렌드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종가 매매는 특히 특정 시간을 노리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이 검색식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펩트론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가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에서 잡혔던 종목들인데요. 이 시장 트렌드를 제외하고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 종가 매매에 적합한 종목을 찾는데 그런 조건들을 모두 포함해서 종가 매매 검색식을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 뭐 우리바이오, 갤럭시아 머니트리 또 잡혔고 어, 나머지는 뭐 에스와이 스틸텍도 잡혔고 이랬는데 어, 아까 나왔던 게 안 잡히네요. 지금 음, 어, 현대에버다임. 현대에버다임이 지금 종가 매매 아까 잡혔었는데, 자, 현대에버다임 일봉 차트를 보면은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이 이건 나올 확률이 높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펩트론만큼 뭐 확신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꽤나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은 정배열 초반이고요. 장대 양봉이고 거래대금이 지금 신호, 강세 신호가 잡혔는데 이렇게 핑크색 신호가 잡혔죠. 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쏠렸기 때문에 내일 구천 원을 돌파하고 올라간다면 꽤나 큰 상승폭이 나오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잡았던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도 보면 뭐 삼부토건, 화성밸브, 우리기술투자, 우리바이오도 잡혔고요. 에이치디현대 인프라코어도 잡혔고 이런 종목들이 나왔습니다. 샤페론도 요즘에 화제인데 많이 상승을 했고 지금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는 하네요. 그리고 시초가 매매는 말 그대로 장 초반에 급등하는 종목을 잡아내는 건데, 제가 전에 한번 언급했던 네, 에이치디 건설기계도 나오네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의 깊게 보고 있다고 했는데 상승했죠. 요거는 이, 삼 퍼센트 급등하는 장 초반 시점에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 잡히는 종목으로 차트 흐름이 좋은 걸 잡아내서 돌파 매매를 하시면 굉장히 <laughs> 효율적이겠죠, 당연히. 제가 사용하는 차트 도구의 모든 설정법이나 노하우 등은 무료 이벤트 중인 전자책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고 못 따라 하시는 분 아직 못 봤고요. 제 입으로 좀 부끄럽지만 이 도서 플랫폼에서 신간 베스트로 꼽히는 이유가 있기는 하겠죠. 저희 시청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피디에프 파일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꼭 챙겨가셔서 매매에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종가 매매는 어, 정말 매력적인 기법인 것 같습니다. 직장인분들뿐만 아니라 전업 트레이더분들 중에서도 종가 매매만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이 노하우가 생기고 경험치가 생기면 확률이 또 굉장히 높은 매매 방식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이 제대로 익히셔서 불안한 마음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주식 투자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하나 찍을 때마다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진심을 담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다 안 하다 해가지고 뭐 그렇지 유튜브를 한지는 꽤 오래됐는데요. 이 악플러들은 뭐 처음에는 계좌 안 까면 못 믿는다, 뭐 인증하면은 박탈감 느낀다, 뭐 소액으로는 일반인들은 못한다, 그냥 무조건 뭘 하든 악플을 달더라고요. 나중엔 그래서 제가 알게 됐습니다. 악플 다는 사람들은 내 영상에 불만이 있거나 내가 제공하는 정보에 모자람을 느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인생의 불만과 갈증을 느껴서 그런 거더라고요. 건강한 정신을 가지신 분들은 정말 과분할 정도로 좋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잘 됐을 때 저한테 도움받았다고 인증도 해주셔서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꾸준히 좋은 영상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열심히 주식 공부하고 계신 분들 계속 제 영상 챙겨 봐주시면 진짜 시간이 지났을 때 아, 정말 이 사람 영상 꾸준히 보길 잘했다 라는 생각 드시게끔 계속해서 좋은 내용 전해드리도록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